타코였어.
지옥 와플이지, 지옥 와플.
그게 어떻게.
네. 챕터 선택.
유성아, 너 틀렸대.
오케이, 4, 아, 4로. 4단계로 갑시다.
깐깐한 년.
최소값이 2고 최대값이 11이야.
어.
X, X는이 아니라,
아래 그렇게 밀지 마세요. 그렇게 밀지 마세요. 다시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자, 아래로 하나 내리고 그거.
아, 그러니까 했어요, 풀었어요.
내려요. 아래로. 오른쪽. 오른쪽. 아래. 아니, 그걸 밀지 말라고. 아야, 그래. 아래로. 아, 그렇게 밀면 안 됐어. 다시 돌아가.
아, <laughs> 진짜.
되돌아가. 자, 아래로. 아래. 오른쪽. 아래. 아니!
아.
그걸 밀지 마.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아래로. 오른쪽. 위로. 위로. 오른쪽. 아니!
아, 위로 두 번 말했잖아, 니가.
위로 한 번만 하라고. 자, 오른쪽, 아래, 오른쪽, 위로.
위로 두 번을 말한다, 어떻게 하라고. 네.
위로. 오른쪽. 아래. 아래. 오른쪽. 위. 위. 오른쪽. 오른쪽. 아래. 아래. 오른쪽. 오른쪽. 넘기고 위. 아니, 위로 올리라고.
아예 저 얻었으면 됐잖아.
얘 엔딩 봐야 될걸? 먹는 게 다가 아니야.
나 그냥,
그냥 엔딩 봐야 돼.
나 도전과제 달성 됐는데? 아, 뭐, 아, 이거 이렇게.
아, 저거 된 거야?
아, 저 뭐야. 뭐야, 이거 끝까지 안 나왔네?
어. 야, 메인 메뉴 들어가 봐. 메인 메뉴 들어가 봐. 메인 메뉴 돌아가기. 메인 메뉴 돌아가기. 자, 그다음에 이번에 5로 가봐. 5로 가라고. 5. 4, 5, 6에 4, 5, 6. 그다음에 ESC 눌러봐.
네.
자, ESC 눌러봐. 어, 있네. 그럼 알려줄게. 오른쪽.
파파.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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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 그거 올리지 말고. 내려가고, 오른쪽. 오른쪽. 쭉 가. 내려가. 아니, 저거 먼저 쳤어야 되는데. 돌아가, 돌아가. 자, 아래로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 그걸 찾지 말고. 그걸 찾지 말고.
아까, 우리, 근데 우리 풀 때 저거,
일단 맨 오른쪽으로 가. 그거랑 방식이 달라, 아예.
네.
위로 올려. 아래로 내려가. 위로 올라가. 올라가. 그래, 왼쪽 한 번, 아니, 위로 한 번 올려. 왼쪽 한 번 차고. 올라가. 왼쪽.
왼쪽. 위로 쭉 가. 아니, 위로 쭉 가지 말고 기다려. 그래, 여기서 오른쪽 한번 밀어. 오른쪽 한 번 더 가. 어. 바로 엔딩까지 먹어. 이렇게.
어? 되네?
위, 그래. 자, 100, 2.
되기는 되네?
자, 이거 어떻게 하냐. 자, 왼쪽. 아래.
아, 자.
아니, 이걸 내려가면 안 되지. 아래, 오른쪽. 이건 일단 최대한 비슷해. 오른쪽. 아래. 왼쪽.
야, 21번은 나한테 장난을 치네, 문제가.
왼쪽. 아래. 왼쪽. 왼쪽. 아래.
네.
한 번 차. 그다음 오른쪽. 오른쪽.
야, 이거 한번 봐봐.
오른쪽.
<laughs> 문제가 나한테 장난친 거 맞지?
오른쪽. 위. 위에 거 먹고. 왼쪽, 왼쪽. 아래, 아래. 죽여. 내려가. 밀어, 한 번 밀어.
튀기는
오른쪽 한 번 가고. 위로 올려. 올라가고. 오른쪽으로 밀어. 쭉 밀어. 밀고 아래로 내려가. 왼쪽으로 밀고. 왼쪽 한 번. 아래 한 번. 오른쪽으로 밀어. 먹어. 전서 찾고 있어서 봐, 여기서.
예선 찾기 힘들 거예요. 운 좋게도 제가 더 좋은 거 알고 있죠. 자, 꼭 잡아요. 거짓말을 해서 천국 가는 일이 가능할지는 누가 알았겠어요? 그런데 악마가 가득한 하인과는 작별 인사를 해야겠네요.
와, 다 실렸다.
다 했다.
자, 메인 메뉴. 자.
최대값이 2일 때? 그러면 3을 넣어야 되네.
피지컬 게임 해야지.
자.
어, 뭐야. 그냥 되네?
에필로그. 대전 끝이 났습니다. 어쩌고저쩌고 계속 넘겨요.
21번 좀 봐봐.
따라라. 넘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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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요.
잠깐만 봐줘, 잠깐만. 21번.
누구?
나 이거 올린 거.
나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제 거 한번 볼게. 잠깐만.
아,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2는 10 나오냐?
답은 다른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나 아직 하나 안 했어.
니들 어떻게 써서 냈냐고.
글쓰기 과제 하나 안 했어.
아래, 위, 오른쪽 위.
아, 쌍, 씨발.
아, 민기, 야바를 선언하고 봤는데.
나도 글쓰기 과제 하나는 안 해봤어.
아니, 왜 앞자리인데, 아.
이거 4번씩 끊어서 해도 돼.
아, 씨발.
자, 아래, 위, 오른쪽, 위.
자자자자자자, 자, 기록하고 있어, 기록하고 있어.
자, 나 말해줄게. 아, 내가 말해줄게.
아, 씨발.
아, 나 말해줄게. 한번 움직여봐.
잠깐만. 자, 나 이미 기록했어.
아래, 위.
아, 나 이미 기록했어.
오케이, 가봐. 근데 이거 빠밤. 안녕하세요. 벨제붑이에요.
벨제붑.
진짜 생긴 건 파리가 진짜 좆같이 생겼는데.
역해는 괜찮음. <laughs>
근데 역해로 돌아가도 등에 파리 날개 있을 거야. 극혐.
등 아니,
허리춤인가 달려있어 아무튼. 아 좋겠다.
망토 아니야, 망토?
아니야. 그거 진짜 날개야.
나도 보여줘.
포탈 속으로.
나도 갈 거야!
씨발 저렇게 많은 여자의 하렘을 버리고 한 명의 여자와의 하렘을 바란다고? 미친놈인가?
한 명의 여자 이 새끼야.
아. 어쩌고저쩌고 넘겨. 어차피 선택지 그거 하나밖에 안 나와. 초콜릿 팬케이크. 어차피 선택지 하나밖에 없어.
위대한 파리, 벨제붑.
와 저게 망토인지 씨발 팔인지를 모르 아 날갠지를 모르겠단 말이지.
사실, 건너뛰어서 사진을 못 봤어, 헬테이커. 벨제붑 어떻게 생긴지 못 봤어.
벨제붑. 그렇게 매력적이게 생기진 않았어.
맞아, 벨제보다 차라리 루시퍼였나?
걔 그 뭐지?
C
옷을 검은색으로 맞추고 머리카락을 단정하게 시키잖아? 그럼 집사야. 진짜 필요하겠네. 아씨 야 이럴 야 이거 엔딩 보면은 차라리 메인 화면에 쟤 안 나오게 해 달라고.
<laughs> 저거 보면 메인 안에 역캐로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야?
그니까.
아, 좆같네, 씨.
아 모든 엔딩
왜?
아니, 앞자리야.
봤네.
어, 맨 앞자리야, 씨발.
뭐가 맨 앞자리야.
그것도 교탁 바로 앞에 맨 앞자리야.
아, 그냥 자리인가 봐.
자리가 아니야?
아, 씨발.
야 근데 이거 한번 행동으로 옮기니까 이거 마법문 그냥 열겠는데? 아래 위 오른쪽 위 왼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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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 아래 오른쪽 위 그 어.
뭐야 이거 WSD 되네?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과 이유는? 아이고, 국어.
어쨌든 여기까지.
이거 진짜로 끝났어요. 할 거 없어요. 나중에 확장돼 가지고 악마들 더 나오면 좋겠다.